사랑하는 약대교회 성도 여러분, 새날이 밝았습니다. 함께 조용히 기도하심으로 칠월 십사일 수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아멘. 사랑의 주님, 이 아침 주님 말씀 가운데 나와서 하나님께 우리의 첫 시간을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의 주요 내용은 하나님의 주권, 여호와의 거룩하심, 그리고 사람들의 죄악과 메시아의 영광이 바로 이사야에서 얘기하는 가장 주된 주제들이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이 예순두 번이나 나올 정도로 특별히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강력한 주장을 하고 있는 책이 바로 이사야서입니다. 오늘 본문, 읽은 본문에서는요, 이러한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기도하고 주님을 찾는 그들의 백, 그의 백성들을 도와주신다는 약속을 하고 계시는 본문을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응답하심에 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잊지 않고 버리지 않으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데, 전 세계적으로 두려움과 멸망의 공포가 눈앞에 닥친 이런 시기에서 하나님은 선포와 위로 그리고 도우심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에는요, 세상에 강대국이 일어나서 바로 옆에 있는 나라인 북이스라엘을 넘어뜨리고 멸망시킨 다음입니다. 이제 유다의 입장에서는 곧 다, 바로 다음이 자기 차례가 되는 그런 나라가 망하는 그런 위기 앞에 놓여진 상황이었습니다. 불안하고 어려운 시기의 때에 하나님은 그의 도우심에 대한 말씀을 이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사람이 자기 자신의 위기에 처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으면 포기하고 주저앉게 됩니다. 아무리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좌절감과 절망 앞에서 하나님께 바로 서기란 정말 쉽지 않죠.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이 되신다라는 것을 머리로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가슴은 이미 무너지고 절망한 가운데 빠지는 상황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즘의 신앙생활 그리고 요즘의 교회 생활이 바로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희 교회 생활과 신앙생활을 통틀어 보아도요, 요즘과 같은 이런 위기 상황을 마주했던 적은 아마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사회적으로 교회에 대한 인식이 점점점 안 좋아지고 있는 어려운 때였는데 여기에 코로나십구라는 어떤 전염병의 상황까지 합쳐져서 예배 처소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없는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게 되고 나니까 제 마음 한켠에도 두려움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지금 괜찮은 것인가? 온라인 예배를 드리지만 내가 진짜 하나님 앞에 신실함으로 예배하고 있는 것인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서고 있는 것인가? 혹 이러한 신앙생활의 모습 때문에 예배와 교회가 하나님의 성도, 하나님을 향한 성도들의 삶과 마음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것은 아닌가? 요즘과 같이 이렇게 걱정과 두려움이 있었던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 마음의 한 부분이 마치 이사야 시대의 그 선지자 시대의 한 부분과 같은 마음을 들게 될 때가 있습니다. 아직 큰 일이 정확하게 막 터지지는 않았는데 이게 어떤 큰 시련과 고난 그리고 어려움으로 직결될 것 같은 불안감이 제 안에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반드시 너를 도울 것이다. 우리는 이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불안함과 두려움 그리고 걱정 등 수없이 우리를 흔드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세상의 주관자이자 주권자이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두려워 말라, 내가 반드시 너를 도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시고요. 우리는 그 말씀에 우리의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심리학 용어 중에서 칵테일 파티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칵테일 파티처럼 여러 사람의 목소리와 음악, 잡음들이 섞인 소란스러운 상황에서도 본인이 흥미를 갖는 이야기는 우리 귓가에 더 잘 들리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여호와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강하심에 더 집중해야 합니다. 세상의 고통 가운데에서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고요. 고통받고 괴로움 가운데 속하는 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근데 이 상황 가운데서 나에게 집중해서 나에게, 나의 목소리, 내 처한 상황들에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요. 이런 모든 상황들 가운데에서 나를 들어서 사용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 그리고 그 믿음의 계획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하고 그 믿음의 계획을 집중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 인생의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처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명확하게 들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답니다. 나의 능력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비교할 수가 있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절대 놓지 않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은혜의 자리, 은혜의 방향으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 믿는 자가 누리는 평안과 축복의 은혜와 또 능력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말씀을 붙들고 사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이후의 삶이 가, 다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이 예수의 은혜 가운데 거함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바꿔 표현해 보면요, 죄의 문제에 대한 완전한 해결, 그리고 예수 안에서 선한 사람, 즉 의인이라고 불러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그 신분의 변화를 우리가 믿음으로 붙들고 확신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회복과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약속도 이러한 구원의 믿음과 마찬가지입니다. 온전한 신뢰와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축복의 은혜를 제대로 누릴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믿음이 우리 안에 굳건히 자리 잡게 되면 우리가 이 세상의 많은 소란함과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상황과 조건, 그리고 나의 괴로움과 이 마음이 나를 흔들지 못합니다. 그 모든 것보다 더 위대하시고 더 크고 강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새 사람이 되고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의인으로 거듭났다는 사실은 참 잘 믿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입술로 고백하기도 하고 찬양하기도 합니다. 예배 때 주님께 우리를 사랑합니다. 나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백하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라는 그 사실은 종종 잊은 채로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크고 작은 인생의 갈등과 파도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풍랑을 만난 한 조각 배처럼 흔들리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마치 예수님과 한 배에 타고 있다가 풍랑을 만났던 제자들이 딱 이와 같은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그 제자들에게는요, 능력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매우 가까이 있었던 것 같지만 자신의 삶의 문제를 이겨낼 수 있을 만큼의 믿음의 능력은 없었던 것이죠.
이 제자들이 능력의 사도로 변화된 것은요, 바로 성령님과 동행하게 된 그 이후였습니다. 성령은 우리 삶의 문제와 여러, 여러, 여러 어려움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능력과 함께하는 사람들에게는요, 이전의 문제였던 것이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고요, 이전에 나를 괴롭히고 무너뜨렸던 그런 모든 경험들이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게 되는 기회로 바뀌게 됩니다. 또한 성령의 능력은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우리 안에서 더욱더 강화시켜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고 성령의 인도를 갈구하기 위해 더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선포하시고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 삶의 능력으로 오시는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그런 귀한 약대교회 성도님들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케 하시고자 선포하셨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그 능력, 그 말씀 힘입어 오늘 하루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근심과 걱정과 불안이 나를 짓누르거나 이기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성령의 능력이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된 삶의 자리로 우리 인생을 이끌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동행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말씀과 동행하시는 기쁘고 평안한 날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제사십일 장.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땜질이 잘 된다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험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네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을 알며 함께 헤아리며 깨달으리라.